역시 프로는 프로다. 요즘 나는 인터넷으로 바둑을 본다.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신진서와 최정의 대국이 주다. 특히 중국 선수들을 상대로 거두는 승리는 언제나 짜릿하다. 때 밴쿠버에도 바둑 붐이 일었던 시절이 있었다. 당대 최고라 불리던 조훈현 국수와 LA에서 활발히 활동하던 천프로를 모셔와 다면기를 열었었다. 그때 나는 바둑회장과 가까이 지내던 때라 그 회장의 집에서 열린 다면기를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었다. 조훈현은 필터가 달린 아주 긴 담배를 물고 한판 한판 돌아가며 바둑을 두었다. 담배 연기 너머로 뿜어져 나오는 그의 집중력과 여유가 어찌나 멋있던지 지금도 눈에 선하다. 넓은 방에는 바둑판이 두 줄로 늘어서 있었고 밴쿠버의 내로라 하는 바둑광들이 차례로 앉아 있었다. 두 프로들은 가운데서 오가며 수를 놓았다. 치수에 따라 몇 점씩 접어주고도 여유가 있었다. 그날 내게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나이 지긋한 한 어른과의 대국이었다. 그분은 모 변호사의 장인이셨는데 당시 밴쿠버에서 가장 연세가 많은 기사였다. 천프로가 내 친구인 회장에게 물었다. 저분과의 대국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회장은 잠시 생각하다가 빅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아무리 프로라 한들 어떻게 빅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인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결과는 빅이었다. 그러나 진짜 걸작은 그 어른의 한마디였다. 아쉽네, 내가 이길 수도 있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역시 프로는 프로구나. 세월을 돌아보니 나 역시 내 인생에서 프로답다 할 만한 것이 있었던 것 같다. 공군 전역 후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기계공이 되었다. 한국 공군 81 수리창에서 시작해 미 8군 공작창을 거쳤고 월남에서 외화벌이도 했다. 돌아와 마산 코리아 타코마 조선소에서 기계공장장으로서 고속정 1호선 보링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민 후에는 밴쿠버에서도 기계공으로 일했고 캐나다 자격증까지 따서 제재소 기계반의 책임자로 20년을 근무했다. 그렇게 쇠를 다룬 세월만 40년. 그 길 위에서는 나 스스로 프로였다 자부할 만하다. 또 하나의 길은 산이었다. 1997년 밴쿠버 한인 산호회를 창립해 3년간 회장을 맡으며 이곳의 산길을 두루 찾아 헤맸다. 이어 1999년부터는 로키의 산길을 개척하며 산벗들과 발걸음을 함께했다. 반나절만 걸어 들어가도 가슴이 울렁거리는 장관이 있는 곳 로키였다. 지금도 눈을 감으면 산길이 선하다. 어느 길목에서 길이 갈라지고 어느 계곡에 나무다리가 놓여 있었는지 어느 바위가 사자 모양을 하고 있었는지 마치 어제 걸었던 듯 뚜렷하다. 로키 산길에서 나는 나 나름의 프로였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프로도 추억에 기대어 산다. 조훈현도 어느덧 무대에서 사라졌고 지금의 신진서나 최정도 머지않아 절정에서 내려올 날이 오게 될 것이다. 인생이란 결국 한바탕 꿈이런가. 프로도 때가 되면 추억으로만 남는 게 인생사다.